네, 저는 지금 해운대 앞바다에 나와 있습니다. 저 멀리 보이는 비치 호텔, 이게 조선 비치 호텔이 저 멀리 보이고 있고요. 이 건물이 그 유명한 엘시티 건물입니다. 현재 지금 이 시간이 한 여섯 시 십 분 정도 시간인데요. 아, 이거 보세요. 이렇게 아침 시장이라고 봐야 되나요? 아, 여기서 판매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이게 오늘 잡아온 거예요?
예, 오늘 잡아.
오늘 새벽에
새벽에 한 시 되면 나가가지고 이제 배 들어와.
한 시 되면 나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,
배 갔다가 작업해가 이래 오가 이제 팔고 열한 시 되면 끝나요.
아, 그렇군요. 야, 허허, 허, 이 문어가 다 해서 오만 원.
아, 오만 원.
예. 허허허, 자, 대단합니다, 대단해. 예? 예, 여기 시장은 작게 열리고 있는데요. 새벽 한 시에 나오셔가지고 이제 여기에서 배가 출항된 배들이 나와서 고기를 잡아오면은 이곳에서 예, 판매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게 고기 이름이 뭐예요? 딱따구. 어, 딱따구라는 거는 처음 들어보는데. 허허, 이 낙지. 허허, 이거 보세요. 요 앞에 있는 어선들이 이제 새벽에 들어와서 고기를 잡아서 들어왔겠죠. 그리고 이제 이곳에서 시장이 열려서 이제 어르신들이 판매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저 앞에 보이는 것이 더 웨스턴 조선, 조선 비치 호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저 멀리에서는 아마도 이제 동해 쪽이기 때문에 일출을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일출을 찍기 위한 그렇게 나와서 카메라맨들이 이제 백사장 위에 이렇게 세팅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그 뒤편이 그 유명한 엘시티가 눈에 확 들어오고 있습니다. 예, 서울에 수영 동호회 있는데 에, 에, 여기 해운대에 대해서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바다 수영, 아니, 아, 우, 예, 우리 부산 바다는 진짜 맑을 때는 진짜 그 대형 아쿠아리움.
네.
외국 못지않은 그렇게 맑은 바다예요. 그래서 거기에 빠져가지고 매일매일 겨울에는 미역도 채취하고, 예, 미역까지는 채취할 수 있게 해주거든요.
아, 그러시군요. 예.
응, 미역 채취하고 다이빙도
다이빙도 하고 여기 바다 들어가려면 여하튼 그 바다 들어갈 수 있는 라이센스가 있어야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이제 필리핀은 장비를 빌리기 위해서 라이센스 따야 되는데 여기는 굳이 그건 없고.
아, 그렇지 않고. 네. 네. 네.
응.
그 부산 동호회는 몇 명이나 지금 모이고 있습니까?
전체적으로 몇 명인지 모르는지 몰라요. 그 한 옆에 동호회는 거의 한 이백 명 뭐 이렇게 알고 있는데 우리는 한 사십 명?
예. 예. 그러면 지금 온도가 한 사 도 정도 되는데 겨울에도 이렇게 바다에 들어가세요?
네. 네. 겨울에는 이제 후드하고 장갑 끼고 양말 끼고 그렇게 해가지고 갑니다.
네. 아, 대단하십니다.
아, 아니다.
아, 참. 이 부산에 사시니까 그런 또 즐거움을 누릴 수가 있네요.
<laughs>
물이 또 상당히 맑고 이 비치 자체가
예, 맑을 때 진짜 바다까지, 바다까지 다 보이고, 그럼 전복도 기어가는 거 보이고, 그 해상
<laughs> 어, 수심이 몇 미터까지 들어가세요?
수심 해봤자 뭐 오 미터, 오 미터?
네.
저는 예,
오 미터 정도. 그리고 오 미터는 그 짧은 건 아닌데 스노클링으로 해서 들어가시는 거 아니에요?
예, 예, 예. 그 사이드 그리고 해가지고 좀 네네.
야, 참 건강한 삶이 되시면 좋겠어요. 예.
하여튼 좋은 여행 되세요.
네, 그래, 고맙습니다.
예.
네, 저희는 지금 이 해운대 앞바다에서 매일같이 스노클링 또 바다 수영을 하시는 분을 만났는데요. 진짜 좋습니다. 저 멀리 보이는 데까지 갔다 오신다고 그러는데 또 때에 따라서는 아마 더 먼 거리도 갔다 오시는 것 같아요. 이 비치 안에서 이 즐기는 부산 바다 수영 동호회 참 부럽습니다. 이 해운대에서 바라본 동해의 일출 모습인데요. 워낙 날씨가 좋다 보니까 떠오르는 태양의 모습도 참 아름답게 비춰지고 있습니다. 예, 좀 땡겨봐서 잡을 수 있도록 하겠는데요. 핸드폰의 카메라다 보니까 명확도가 좀 떨어지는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. 그렇지만 여기서 육안으로 볼 때 너무나 아름답고 붉은 모습이 환상적입니다. 여보세요. 요 앞에는 이렇게 배 한 척이 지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이 풍광이 참 아름답네요.
네, 저희는 지금 예, 블루라인 파크에 있는 스카이 캡슐에 지금 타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위에 그 라인이 있는데 이 라인을 타고 지금 가게 되어 있거든요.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의 거리라고 합니다. 네, 요 밑에는 이렇게 걸어서 이동할 수도 있어요. 여기서 이제 끝까지 가가지고 올 때는 걸어오면은 또 해운대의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 해운대 앞바다, 참 스카이 캡슐에서 봤을 때의 모습 또 새롭네요.